아니 언니 그 괴담이 있어.
아.
이게 괴담인데 언니 잠깐만.
어. 아?
내가 보여줄게.
아!
괴담이라며! 왜 실존하는데?
와, 진짜 대단하시다.
<laughs>
히, 히히, 히.
아, 그러고 보니까 웃긴 일 있었는데. 남친 콘, 우리 이따가 커플 질문이 올 수도 있는데 재밌었던 거 뭐 기억나는 거 있어? 유튜브나 봐, 유콘 유튜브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근데 내가 보면서 아, 개웃기네 키키 이랬더니 와, 유콘 자기 유튜브 보고 웃는 거 봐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니 그치만 나랑 똑같잖아 라고 했더니 남친콘이 어? 유콘 방금 뭐라고? 이러면서 <laughs> 갑자기 단톡방에다가 충격 속보, 유콘 자기 유튜브 보고 낄낄 웃다가 이 사람 나랑 똑같네 라고 발언, 충격 이러면서 <laughs> 소문내는 거야. 짜증나. 아, 내가 언제 그랬어? 곡해하지 마 이랬더니 내가 어딜 곡해했지? 말해봐 이래가지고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<laughs> 이러면서 나니까 나랑 재밌어하는 포인트가 똑같다는 거지. 그거를 알맹이만 그렇게 쏙 빼가지고 호도를 하면은 어? 쉬, 쉬.
짝짝짝 완성.
안녕. 저 이제 들어갈게요. 아, 부모님 안녕하세요.
유카님! 하요! <laughs>
아니 여기 있는 사람들 다 P잖아.
어?
생각해보니까 유콘장부터 이엔에프피, 뿌언니 아이엔에프피,
이엔에프피.
이품피입니다.
그리고 럭키 아이엔티피.
이파. <laughs>
오, 하나씩만 달라.
와 근데 이 two shot을 보니까 뭔가 가슴이 웅장해진다.
<laughs> 뭐예요?
왜요?
아니 왜냐면 둘 다 그림 잘 그리지?
<laughs> 귀여워.
둘 다 품절녀잖아.
어.
그리고 둘 다 F야. 그래서 오늘 같이 모아봤는데 언니 지금 연애한 지가 얼마나 됐지?
응.
태경님이랑?
올해로 구 년 차!
와!
아니 구 년이면 사실상 결혼이지.
<laughs>
콘짱은 연애 기간이 얼마였어요?
나 엊그저께 삼천일.
삼천일?
어,
팔 년 조금
오.
삼천일.
됐나?
와 여기도 겁나 기네. 어?
응.
이렇게 보니까 태경님도 그렇고 남편콘도 그렇고 둘 다 T네. 언니랑 뿌언님은
어, 맞아.
어?
F인데? T랑 F가 만나네?
맞아, 맞아.
뿌언니는 지금 태경님이랑 같이 동거하고 살고 있지 않나?
어, 맞아.
어때? 행복해?
나는 태경이한테 며칠 뒤에 이날에 나 어디 나가야 돼 이런 거를 막 얘기한단 말이야.
응.
근데 <laughs> 태경이는 당일날에 말해.
<laughs> 에?
<laughs> 통보 아니야 통보?
그 부분은 확실히 좀 다르다. 남친 콘이 J라 가지고 유콘이 이제 당일날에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왜 일주일 전에 미리 얘기하지 않았어? <laughs>
와!
말하는 걸 깜빡했어 라고 말하면은 그러면 미리 말 안 했으니까 감당해야 될 것도 있지 않을까? 라고 하면서 이제 압박을
아, 그렇구나.
나는 극성 제이 남친이나 남편 만나면 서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
제 남편이 있는 입장으로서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램.
설마 아프다?
뭐죠?
아니 아프다 거짓말하면 큰일 나. 아이에스티제이 특 거짓말하면 정말 큰일 나.
왜, 왜?
기계 같다 보니까 오류가 나면 안 돼서 거짓말을 하면 <laughs> 거짓된 데이터를 넣으면 약간 불같이 화내는 그런 거 있어.
응. 오류가 나면 안 대해서는. 일단은 제이는 안 만날 거야.
<laughs> 제일 괜찮아. 그러니까 여기는 다 유튜브니까 동감을 좀 할 수도 있는데 일정이랑 세금 같은 거 다 처리해주는 그런 남자. 어때? 어때 어때?
아니 집사잖아. 아니 그 남편이 아니라고.
오.
뭐야 언니.
똑똑해.
<laughs> 이건 진짜 중요한 건데 말을 되게 예쁘게 했으면 좋겠어.
뭔데?
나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남자친구가 요리를 해줬는데 진짜 맛없어. 그러면은 난 어떻게 말하냐면 음... 난 예쁘게 안 하는 것 같다 갑자기 생각해보니까.
이 티! 티 정신 차려 티!
일단 그 뜸들인 거에서부터 F는 상처받았어.
<laughs> 상처받았어.
어, 그럼 어떻게 반응해 F들은?
응.
뭐해 하면서 이제 <laughs>
잠깐만. 아이 그건 나보다 더 심하잖아.
아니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수습해야지. 애교 있게 하는 게 중요해. 뭐해 한 다음에 아 근데 못 먹을 정도 아니야 하면서 이제 냥냥냥 하고 막.
어떻게? 아니 앞에 다 토해놓고 그게 무슨 애교 말투라면 그게 통하냐고.
<laughs> 아 이상하다. 난 통하던데.
아, 어떡해.
두 명은 어디까지 남편한테 솔직해질 수 있어? 자기가 잘 잤어? 했는데 막 입냄새가 엄청 심해. <laughs> 솔직하게 말할 수 있어?
아니, 말 안 해.
어 그래?
나는 일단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말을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싶긴 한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 번 다 한 적이 있는 것 같아.
응, 아직 안. 응.
<laughs> 아침에 내가 일어나가지고 응 남친코 라고 이렇게 딱 가는데 이불 약간 이렇게 부풀리면서 하면서 얼굴 이렇게 밀면서 응 화장실 가서 양치해.
유콘짱이 했다는 거야? 아 냄새 난다고?
<laughs> 그러면 이제 더 하고 싶어가지고 응 뽀뽀해야지 뽀뽀해야지 이러면서. <laughs>
아 안 되겠네. 이빨 세차하고 와야겠는데? 막 이러면?
어,
지금부터 뭔가를 하겠다는 뜻인가?
이빨 세차하고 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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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게 아니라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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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게 아니야! 양치하고 오라고! 아 유콘 뭐라는 거야!
아 잠깐 아니 아니 뭐 이해를 못했어.
유콘이
아,
잠깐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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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너무 매워요!
아니야 아니야
이상하다. 요즘 유튜브도 막 보면은 아니 언니 그 괴담이 있어.
아니야.
이게 괴담인데 언니 잠깐만.
어. 아?
내가 보여줄게.
아니 괴담이라며 왜 실존하는데?
와, 진짜 대단하시다. <laughs> 근데 일단은 나는 또 그림쟁이잖아. 그래서 한편으로는 와, 저런 구도도 그릴 줄 아시는구나 약간 부럽다는 생각도 들어.
오, 부모님도
오.
난 한 번도 그려본 적
그릴 수
아니 뭐라는
없어.
있다.
거야 유콘!
<laughs> 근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누드 크로키 한 번 해봤어.
아 누드 크로키. 어?
오.
재밌었어.
아 그거는 약간 피사체로 보이니까.
어. 어. 누드를 그린다는 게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.
<laughs> 그렇지만 그림 그릴 때 다 처음에는 옷을 안 입고 시작하잖아요.
어?
어?
잠깐만.
이게 무슨 말이야? 말이 이상해요 점점!
아 그러니까 그 아니 그 <laughs> 잠깐만 들어줘.
누드 크로키부터 그리지 않아요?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
아 아.
어.
그림을 처음 그릴 때 옷을 안 입고 시작하지 않냐고 말하면은 이게 굉장히 말이 이상하게 왜곡이 가능하거든.
그치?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아니야. 맞지, 맞지.
내가 말을 잘 못해.
손에서 땀나.
나, 나 손 부채질 중. <laughs> 더워.
아니 샤워하고 다들 알몸으로 집안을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
응.